2021년 5급 PSAT 상황판단 가책형 문제 18번입니다. 다음 글과 상황을 근거로 판단할 때 갑이 보고할 내용으로 옳은 것은 세계 외환거래에 대한 질문이 나와 있습니다. 밑에서 네 번째 줄부터 확인하겠습니다. 1999년 도입된 유럽 유로는 달러와 동등하게 기축통화로 발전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2020년 세계 외환거래액 32%를 차지하는 데 그쳤다. 이는 4년 전보다는 2%포인트 높아진 것이지만 10년 전보다는 오히려 8%포인트 낮아진 수치이다. 상황 2010년과 2016년의 하루 평균 세계 외환거래액이 나와 있고요. 팀장 갑이 2016년 유로로 이루어진 하루 평균 세계 외환거래액을 2010년과 비교하여 보고하려 한다. 표를 만들었습니다. 유로로 이루어진 세계 외환거래액 비율은 2020년에는 세계 외환거래액 총 규모의 32%였습니다. 4년 전인 2016년에는 이보다 2%포인트 낮은 것이므로 30%였을 것이고요. 이를 2016년에 하루 평균 세계 외환거래액인 5조 2천억 달러와 계산을 하면 그 규모는 1조 5,600억 달러입니다. 마찬가지로 2010년에는 유로로 이루어진 세계 외환거래 비율이 40%였고 이 당시의 하루 평균 세계 외환거래액인 3조 9천억 달러와 계산하면 1조 5,600억 달러, 16년도 규모와 같습니다. 따라서 갑이 보고할 내용은 변화 없음입니다. 좋은 풀이로 찾아뵙겠습니다.